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KMJ Art Gallery, 예, 아트 갤러리에서 이렇게 New Start 아트페어를 합니다. 네, 이렇게 이천이십사 년 일월 십구일부터 일월 이십육일까지 이렇게, 예, 하는, 어, 오늘 미술 전시회에 와가지고, 예, 이렇게, 어, 작품들 좀 담아드리고 리뷰 좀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케이엠, 케이엠제이 아트 갤러리입니다. 네, 안으로 들어가서 작품 좀 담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여기 안에 전시에, 네, 자, 작품 좀 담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기는 조, 조기창 작가께서 작품 만든 겁니다. 이렇게, 네, 오늘 작품 전시, 작품 전시에 이렇게 왔습니다. 네, 여기는 문혜영님, 네, 문혜영 작가님의 작품. 네, 자, 자, <clears throat> 문혜영 작가님 작품이고요. 네, 여기는 강전희, 강전희 작가님의 작품. 네, 아우, 굉장히 큰 작품이네요. 대형, 대형으로 만든 거네요. 자, 여기는 오강숙 작가님의 작품. 네. 자, 아주 특이하게 만들었네요. 네. 아주 입체형을, 입체형 있게, 예, 작품을 만들었습니다. 네, 이렇게. 자, 여기는 이성미, 이성미 작가님의, 네, 이성미 작가님의 작품이요. 네. 자, 이성미 작가님의 작품이고요. 여기는 정문희, 정문희님의 작품입니다. 네, 네. 아. 자, 이렇게 오늘 많은 분들이 오셔가지고 작품들 관람하고 계십니다. 네. 자, 여기는 어, 민현주 작품 아주 대작입니다. 아주 굉장히 크네요. 네. 자, 굉장히 큽니다. 자, 여기는 김태희, 김태희님의 작가님의 작품이고요. 네. 자, 여기는 김진희 작가님의 네, 작품입니다. 네. 네.
여기는 이의재 작가님의 작품. 네. 아, 자, 여기는 자, 안명순, 안명순 작가님의 작품입니다. 네. 안명순 작가님의 작품입니다. 네. 자, 여기는 전은영, 전은영 작가님의 작품. 네. 오늘 이렇게 작가님들의 삼십여 분의 작가님들이 이렇게, 예, 작품을 전시해서, 어, 오늘 갤러리를, 어, 하고 있습니다. 네. 아, 아트페어를 하고 있습니다. 네. 아, 이쪽에는 안형성, 안형성 작가님의 작품입니다. 아, 이건 특이하네요. 네. 아, 이렇게 아주 특이합니다. 자, 여기는 김진숙, 김진숙 작가님의 작품입니다. 네. 김진숙 작가님의 작품. 네. 네. 자, 이렇게 많은 분들이 오셔가지고, 자, 여기는 황은지, 황은지 작가님 작품이네요. 네. 황은지 작가님. 네. 자, 여기는 민옥화, 민옥화님, 민옥화님, 네, 작품입니다. 네, 해바라기, 해바라기 꽃으로 되어 있는 건데, 네. 지하도, 지하도 또 전시를 하고 있습니다. 일 층 지하도 있고요. 이 층도 있고, 네. 자, 지하로, 지하로 내려가서 리뷰 좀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여기는 아주 지하가 아주 예쁘게 되어 있네요. 네. 아, 자, 손세진, 손세진님 작품이고요. 네. 아, 여기는 뭐, 모델분들이 오셔가지고, 어, 네, 네. 아이고, 네. 네. 자, 이건 한지훈 분, 네. 작품이고요. 자, 여기는, 자, 하경, 하경옥님 작품. 네. 아, 하경옥님 작품인데 아주 화려하네요. 네. 아주 화려합니다. 네. 아, 아, 여기는 이철규, 이철규님 작품. 네. 아우, 대작입니다. 대작. 아우, 굉장히 큽니다. 대작을 만드셨네요. 아, 여기는, 네, 주삼순님, 주삼순님 작품인데요. 네. 야, 여기는 김소영, 김소영님 작품. 네. 네. 자, 여기는 강희순님, 강희순 작가님의 작품이고요. 네. 아주 여기는 어, 특이하네요. 네. 자, 이쪽에는 김병준님 작품입니다. 네. 아, 김병준님의 작품입니다. 아주 화려합니다. 네. 아, 굉장히 화려하네요. 네. 자, 아주 화려한 작품들입니다. 네. 자, 여기는, 네, 박후순, 박후순님 작품인데요. 네, 여기는 과일, 복숭아, 사과, 네, 석류도 있고요. 이렇게 풍경화도 있고, 네. 이쪽에 이승수, 이승수님의 작품이네요. 네. 아, 여기는, 네, 서미라님의 작품인데 화병에, 화병에 꽃을 해가지고 아주 꽃이 화려합니다. 네, 화려한 꽃이네요. 네. 자, 수고 많습니다. 네, 여기는 최옥실님. 네, 자, 최옥실님의 작품이고요. 네. 자, 오늘 모델분들도 오셔가지고 모델 어, 패션쇼도 하고 하는 어, 모임인데요. 아주 많은 분들이 오셨습니다. 네, 이렇게 많은 분들이 오셔가지고, 네. 자, 이건 이미자, 이미자, 이미자님의 작품이네요. 네. 해바라기, 해바라기고요. 이거는 포도, 포도. 네. 이거는 한지은, 한지은님 작품. 네.
가운데 구조.
가운데
가운데.